지금 여기 설치 기본만 했어요. 고용차에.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중요해요. 그래서 이야기해 줘야 돼, 편하게. 많은 분들 도움이 될 거다. 저도 도움되고. 지금 어디까지 나오셨어요? 또?
아, 저 앞에까지 갔는데 출력은 괜찮은데 아직 모르지.
네네네. 예, 바로 그거예요. 예, 출력이 나와야 돼. 화물차 갖고 계셔야 하잖아.
네.
승용차나 화물차 똑같은 원리는 이게 같다고. 큰 차 때문에 한 거 아니야, 대형차 때문에. 그죠?
네.
원인은 반응 보였다는 거예요. 그죠? 지금 대기 계산동이라고 말씀을 했다고. 이따 할 때 일부러 고속도로 가시라고, 이쪽으로.
네.
내 쏘라고 한번. 왜냐면 카본 낀 거 보셨잖아. 그죠? 아까 내가 어디 버릴 수가 없어. 자연적으로 소멸시켜야 돼. 그렇지 않으면 저 전문가들한테 의뢰를 해서 돈 들여서 수리를 하셔야 돼. 수리. 절 들어, 절. 예. 예. 우선 뺐다가, 예. 빼셨다가, 예. 이해하셨죠?
네.
전문가들 때 내가 못해, 저거는. 스스로 없어지길 바라든가, 사장님이. 급하시면은 적어야 돼. 청소를 한다, 일부러. 저 몇 년씩이에요? 자, 볼보?
6년, 2006년.
6년씩? 2006년씩? 그래, 알겠습니다. 예. 천천히 하시라, 천천히. 천천히.